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오늘은 리얼티인컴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리얼티인컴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부터 여러 과거 데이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티인컴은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되어 이천십오 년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되었고 매달 배당금을 지급하는 동시에 백팔 분기 연속 배당금을 인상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제로 국내에서도 리얼티인컴은 미국 주식 보유순위 이십일 위에 위치할 정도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죠. 이러한 인기에는 배당 측면 외에도 리얼티인컴의 비즈니스 모델 역시 크게 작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리얼티인컴의 비즈니스 모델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임차인에게 임대를 주고 그 대가로 임대료를 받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얼티인컴에 투자한다는 것은 부동산에 간접 투자를 하는 것이라 볼 수 있고, 적은 돈으로도 실제 눈에 보이는 부동산 분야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리얼티인컴과 같은 리츠 주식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받을 만합니다. 다음으로 리얼티인컴의 계약 구조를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 리얼티인컴은 임대 계약에서 triple net lease라는 방식을 취하며 해당 방식은 부동산 세금, 부동산 보험, 유지관리 비용 총 세 가지를 모두 임차인이 부담합니다. 이는 기타 비용 상승을 통제할 수 있어 일관된 현금 흐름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며, 리얼티인컴은 일반적으로 십 년 이상의 장기 임대 계약을 하는 기업인 만큼 특히 낮은 현금 흐름 변동성을 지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리얼티인컴은 설명드린 계약 구조를 바탕으로 미국과 유럽 지역에 위치한 약 천오백 개 회사를 고객으로 하여 임대를 주고 있는 회사인 것이고, 우리가 리얼티인컴으로부터 받는 배당금은 다각화된 고객, 부동산으로부터 월세를 받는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리얼티인컴은 월배당주 중에서도 직관적인 사업 모델과 다각화된 구조를 가진 만큼 앞으로도 큰 인기를 이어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리얼티인컴이 정말 다각화된 구조를 가졌다고 보긴 힘듭니다. 왜냐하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은 만 오천 개가 넘지만 그중 리테일 섹터 비중이 칠십삼 퍼센트나 되기 때문입니다. 리츠 내에서도 섹터를 나누면 대략 열 개 정도가 있는데 리얼티인컴은 여기서 소매 섹터에 매우 집중된 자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를 좀 더 세부 산업으로 나눠보면 비중순으로 식료품점, 편의점, 달러스토어, 주택용품점, 약국 등이 있고 식료품점과 편의점 같이 우리가 자주 접하는 소매점이 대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리얼티인컴은 이러한 소매 섹터에서도 서비스 지향, 필수 소비재, 저렴한 가격이라는 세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경기 침체와 전자상거래 전환의 영향이 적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리얼티인컴의 과거 임대율을 보면 지난 이십사 년간 평균적으로 구십팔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에스앤피 오백 리츠 기업 임대율 평균보다 확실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대율이 높은 이유 중 하나는 대부분의 임대가 장기 임대 계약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현재 리얼티인컴의 임대 계약 만기 평균은 구 점 육 년이며 이를 통해 매년 전체 계약의 사에서 팔 퍼센트 정도만 만기가 도래하는 구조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임대율이 높은 이유는 회사에서 높은 퀄리티의 부동산만 추려 잘 투자하고 있다는 것이고 고객사 역시 건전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다는 뜻이겠죠. 따라서 나름 훌륭한 경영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중 일부인 리얼티인컴의 투자 절차는 첫 번째 리서치와 전략, 두 번째 부동산 검토, 세 번째 고객사 분석, 네 번째 위원회 토론 및 결정으로 이루어지며 프레젠테이션의 각 절차마다의 주요 논점 역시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관리비인 지앤드오 비중 역시 동종업계 대비 두 배 이상 낮다는 건 그만큼 효율화가 잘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고 리얼티인컴이 전세계 십 위권 안에 들어갈 정도로 규모가 큰 리츠 기업이기에 지앤드오가 계속해서 감소한다는 것은 일종의 영업 레버리지 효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통해 리얼티인컴이 어떤 기업인지, 사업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왜 인기가 많은지 정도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수익률 등의 과거 성과 역시도 좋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의 수익률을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 브이오와 비교해보면 코로나 팬데믹이 있었던 이천이십 년 전까지는 리얼티인컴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기도 하였지만 그 이후부터는 계속 브이오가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츠 섹터 이티에프인 브이엔큐, 에스씨에이치에이치와 과거 연평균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리얼티인컴이 확실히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해왔습니다. 따라서 리츠 섹터 내에서는 중상위권 정도는 된다고 볼 수 있고 리츠 기업 중에서도 리얼티인컴이 속해 있는 리테일 섹터 시가총액 top 오 종목들을 비교해보더라도 리얼티인컴은 나름 괜찮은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리얼티인컴은 월배당과 배당 성장, 직관적인 사업 모델과 동종업계 대비 훌륭한 성과, 일반적으로 낮은 변동성 등을 볼 때 확실히 배당 투자처로 괜찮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당시 삼십팔 퍼센트나 하락했을 정도로 실물 자산에 대한 우려와 여러 경제 상황에 민감한 리츠 종목이기에 단순히 적금처럼 모아가기에는 위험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일반 투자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간단한 투자 방법은 바로 배당률 차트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현재 배당률 수준이 과거 대비 매력적인 수치인지 일단 확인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확인한 배당률이 과거 대비 너무 낮다 싶으면 매수를 하지 않거나 조금만 매수를 한 뒤 다른 섹터에 있는 배당주들을 추가해 계좌의 안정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리츠 섹터와 함께 배당 투자처로 고려해 볼만한 섹터로는 헬스케어, 에너지, 금융, 필수 소비재 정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최근 리얼티인컴은 규모가 커짐에 따라 다른 리츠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추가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중이고 미국 외 유럽 지역에도 꾸준히 투자를 진행하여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작년 삼, 사 분기에 많은 자금을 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럽 지역에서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소매점 위주의 확장을 진행 중이고 소매 섹터에 대해서는 리얼티인컴이 과거부터 운영해온 부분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다각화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잘 해나갈 것이라 생각합니다. 추가로 리얼티인컴은 신용평가사로부터도 정말 높은 신용 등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금 조달에 있어 유리한 측면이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리얼티인컴에 대한 제 생각을 정리해보자면 월배당과 배당 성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투자처이면서 이해하기 쉬운 투자처라 생각하기에 투자 메리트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하지만 무작정 모아가기보다는 배당률 차트와 다른 배당주도 함께 고려해야 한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리얼티인컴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잃지 않는 것이라 생각하기에 조급하지 않고 혼란스럽지 않은 투자를 위해서는 자신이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종목에만 관심을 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 종목에 대한 리스크도 함께 찾아보면서 내가 생각한 투자 메리트가 훼손되지는 않았는지도 함께 파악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